프랭크, 이건 단지 유명인사를 봐달라는 게 아니야.
대번이, 지금 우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를 얘기한...
난 지금 열 살짜리 아이를 둔 겁에 질린 여자를 얘기하는 거라고. 이게 간단한 일이었으면.
잠깐만. 아이가 있다고요?
어, 아들이 있어, 플래처라고.
한번 가볼게요.
지, 진짜?
그냥 살펴만 보겠다고요.
알았어, 좋아.
연락드릴게요.
고마워, 프랭크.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전 플래처예요.
난 프랭크야.
아저씨가 새 보디가드예요?
왜 그렇게 생각해?
저도 다 듣는 귀가 있다고요.
그래, 맞아.
대번에서 찾으시는 거면 스튜디오로 가보세요.
그래, 고맙다. 근데 너 정말 어떻게 알았어? 내가 누군지.
여기저기 둘러보시는 거 봤어요. 그리고 아저씨 자켓 안에 총도 갖고 계시잖아요. 아, 그리고 여기 그렇게 오긴 사람 아저씨밖에 없는데.
헤이! 원, 투, 쓰리! 프랭크 파머야, 인사해.
누구?
프랭크 파머. 전에 내가 얘기했던 새로운 보디가드.
보디가드 치고 좀 그래 보이네.
보디가드가 어때야 하는데요?
글쎄요. 덩치가 좀 더 큰 사람?
아, 지금 변장한 거예요? 좀 그래 보이게.
대본이, 잠깐 나 좀 봐.
만나서 반가웠어요.